볼게요. Input.
네.
브라우저 built-in input component를 렌더링하세요. Input은 공통 똑같고 checked boolean이고 checkbox에서 쓰는 거고 value는 문자열 text input의 텍스트를 제어합니다. 위 둘 얘네들은 checked랑 value 요 둘 중에 하나는 제어 component, 그러니까 input을 제어 component로 쓰고자 할 때, input을 제어하려고 할 때, React가 제어하려고 할 때 이 둘 중 하나가 필요하다. Checkbox일 때는 checked가 들어가야 되고 text input일 경우에는 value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둘 중 하나가 있을 때는 또 반드시 onChange handler가 있어야 합니다. 그 얘기는 이따 또 나올 텐데요. 어쨌든 제어에 대한 게 여기 내용이 나왔고 비제어로 할 때 React가 관여하지 않고 사용자가 알아서 하게끔 하려고 할 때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었죠. 비제어 component로 다루는 법. 폼 해가지고 ref로 돌린 다음에 네, 폼 데이터 받아오고 뭐 네, 그런 식으로 했던 거 보여드린 적 있었죠. 그런 식으로 할 때는 default checked 아니면 default value가 필요합니다. 기본값을 특정하고자 할 때는 얘네는 필수는 아니에요. 비제어일 때는 필수가 전혀 아니고 여기서는 제어를 할 때는 얘네 둘은 필수고 얘네들은 필수가 아닙니다. 다만 기본값으로 초기값, 기본값을 제공하고자 할 때는 얘네들이 필요한 거죠. 텍스트 박스, 네, checkbox일 때는 default checked가 필요하고 문자열 텍스트 문자열, 그러니까 text input일 때는 default value가 필요하고. 네, 어쨌든 제어일 때와 비제어일 때 둘 모두에 통용되는 애들은 이만큼이 잔뜩이 있는데 대충 보면 accept 파일 형식 지정한다고 하고 alt 대체 이미지 텍스트 지정하는 거고 캡처 캡처할 이미지를 지정한대요. Autocomplete 가능한 자동 완성 동작을 지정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네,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건 요것만 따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얘는 네. 네, given name으로 자동 완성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family name으로 자동 완성한다, off한다. Given name이 어디 이게 어디서 나타나는 건지를 모르겠어. 뭐 네.
아, 그런 거 아닐까? 한번 저장되어 있던 거를 불러오는 그런 건 아닌가?
Given first name.
글쎄요, 그런가 보네요. 뭐 아무튼 요거는 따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허.
이 autocomplete에 관련된 거는.
네.
Autofocus 얘는 true이면 element가 mount 될 때 처음부터 초점을 맞춥니다. 근데 이거는 element가 mount 됐을 때 이 autofocus를 준 애들이 잔뜩 있으면 마지막 것만 포커스가 되겠죠?
음.
뭐 dir name 요거는 방향성, 아까 RTL, LTR 요거 있었죠? 그거고 disabled input을 비활성화할지 여부 되고 폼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폼을 지정해 줄 수 있대요. 아이디를 폼 아이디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이런 게 있을 때 얘는 지금 명시적으로 이 폼에 있는 input이다라는 거를 지정을 해준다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안 쓰죠. 왜냐면 폼으로 감싸니까. 감싸 있으면은 문제가 없고 감싸지 않을 때도 되나? 레이블일 때는 그런 게 의미가 있는데 이거는 감싸지 않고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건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네요.
네.
네, 어쨌든 그렇고 form action submit이나 type image에 대해서 상위에 있는 form action을 덮었습니다. Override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가 액션이 뭐가 뭐가 이렇게 지정이 돼 있는데 뭐 이렇게 지정이 돼 있는데 여기서의 액션은 get으로 뭐 해놨다라고 하면 요거 동작할 거 대신에 여기 있는 액션이 동작을 한다라는 거죠. Submit을 해도 뭐 그런 얘기인 것 같고 encrypt 상위에 있는 encrypt를 덮어쓰고 method를 상위에 있는 method를 덮어쓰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잔뜩 있습니다. 또 height, list, max, max length, min, min length, multiple. 아, 다 HTML 얘기야.
<laughs>
오늘 계속 React 얘기보단 HTML 얘기만 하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네.
그죠? 네, 주의사항 보면 그 얘기입니다. Value, checked. 네. Checkbox의 경우는 제어일 때는 value가 아닌 checked, 비제어일 때는 default value가 아닌 default checked. 그거고 value가 제공이 되면 value 아니면 또 checked, value나 checked가 제공이 되면 제어 component인 걸로 간주를 합니다. 네, 그러죠. 그 얘기죠. 제어된 것으로 처리됩니다. 번역이 약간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그러면 제어 component이면서 비제어 component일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죠. 그리고 생명 주기 동안에 둘 사이를 전환할 수도 없습니다. 한 번 제어 component는 영원한 제어 component이고 한 번 비제어이면 영원히 비제어입니다. 제어일 경우에는 onChange가 반드시 필요하다. 아, onChange에 대해서 잠깐 봅시다. onChange 여기 method가 아마 있을 거야. 네, onChange. onChange는 이벤트 handler 함수고 제어 input에서 필수인데 얘는 특이한 게 브라우저에서 제공하는 onInput 이벤트, input 이벤트랑 동일하게 비슷하게 동작합니다.
어?
onInput, 아까 방금 onChange 봤죠? onChange가 input 이벤트처럼 동작한다고 했는데 onInput이 또 있어요. 근데 역사적인 이유로 React에서는 아이 이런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가 힘드네요. <laughs>
아, 이게 본다고 해도 안 돼.
역사적인 이유로 네, 역사적인 이유로 React에서는 비슷한 방식으로 동작하는 onChange를 대신 사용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일반적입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On input 쓰지 말고 onChange 쓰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역사적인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건 설명 안 해주나 몰라.
그 정확한 거는 아닌데 찾아봤을 때 그 Explorer 관련해서 뭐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 on input이랑 on change 해서 그래서 왠지 그거인 것
그렇군요.
같다는 생각?
네. 나중에 댓글에다가 남겨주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넘어갈게요.
네.
쭉쭉 넘어갑니다. input에 대한 초기값, 뭐 디폴트 주는 거, 폼 제출 시 input 값 읽기 이 부분 form data로 감싸면 된다 하는 거고, 그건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form data로 감싸면 폼에 있을 때 name이 지정만 잘 돼 있으면 이 name에 해당하는 값들을 읽어오더라. 라디오의 경우 이렇고 submit을 해보면 이렇게 읽히죠. 어떻게 출력을 했지? from entries로 출력했구나. entries 해가지고 객체로 다시 만들어준 거죠. 이거 form data에 있는 entries를 가지고 이제 객체로 다시 전환해서 이제 출력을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되게끔 접근이 원하는 데이터를 다 접근을 잘 할 수 있으려면 모든 input에 name이 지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고 기본적으로 폼 안에 있는 모든 버튼은 submit으로 간주를 한대요. 근데 버튼 타입 버튼이라고 명시적으로 주면 얘는 submit을 안 하고, 그리고 submit을 해야 될 때 submit을 주고, 그냥 무조건 타입을 다 쓰는 버릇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버튼에 타입이 안 들어가 있으면 submit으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고, 그리고 HTML 얘기야. State 변수로 input 제어하기. 네, state를 만들면 이게 이제 제어 component를 만들겠다는 의미가 되고, 그 의미를 명확하게 여기다가 value로 담으면 되는 거죠. 이러고 나면 이제 제어 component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onChange가 없으면 어떨까요? value만 제공을 했어.
First name 초기 값으로만 있어요.
네, first name 요 처음 제공한 요 값으로만 input이 계속 유지가 되고 사용자 입력이 전혀 먹히지가 않게 됩니다. onChange 호출이 안 되고 set state가 안 되니까. 네, 그렇고 요 얘기죠. onChange 없이 value를 전달하면 input의 입력이 불가능합니다. 그 얘기 방금 제가 한 얘기, 그 얘기 나왔고요. 모든 키 입력 re-rendering 최적화하기. State가 포함된 component가 큰 트리를 다시 렌더링하면 속도가 느려질 수 있으니까 성능 최적화하려면 쪼개라. 그 얘기겠죠?
네.
<laughs> 내용 볼 것도 없네. <laughs> 쪼갰네요, 그냥. 쪼개고 use deferred value를 쓰거나 뭐 해가지고 하세요. 그러고 문제 해결 같습니다. 오, 빨리 왔다. 문제 해결. input의 타이핑에도 업데이트 되지 않습니다. Value만 지정하고 onChange 안 지정해서 그래요. 그 얘기 계속 하고 있죠. onChange 안 쓰고 싶은데 value는 쓰고 싶어. 너 그 의도가 뭐야? 읽기 전용을 하려는 거야? 그러면 읽기 전용으로 할 거면 명시적으로 read only라는 걸 써줘. 이 얘기고요. 읽기 전용으로만 쓸 용도면은 read only를 쓰면 됩니다. Checkbox를 클릭해도 업데이트 되지 않습니다. 똑같잖아. onChange 제공 안 했겠지. 그죠? <laughs> Checked만 제공하고 onChange 제공 안 했어. 그러면은 문제가 되겠죠. 비제어를 하려면 default checked로 하고 checked라고 쓰지 마. 이 얘기고요. 제어를 할 거면 onChange 제공하면 되고, onChange 제공 안 할 거야? 그럼 혹시 읽기 전용이야? 그럼 읽기 전용으로 써. 이 얘기가 똑같네요. 네, 차이점이 있다면 checkbox의 경우에는 event target value가 아니라 checked를 써야 됩니다. 그거는 뭐 그렇고. 키를 누를 때마다 커서가 처음으로 맨 위로, 맨 처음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이유는 state가 변경되기 때문일 것 같아요. 그렇겠죠?
이벤트 타겟에 있는 value가 아닌 다른 값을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혹은 비동기적으로 처리하려고 시도를 해서 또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동기적으로 하면 되겠다. component가 비제어 입력을 제어하도록 변경하고 있습니다. 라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value를 제공하는 경우 생명주기 동안 계속 문자열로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문자열이 아니게 되는 경우가 이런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 같아요. Value에 undefined나 null이 오면 그러면 비제어 상태로 간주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랬다가 다시 문자열이 돼버리면 네, 그럴 때 이런 에러를 낸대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제어를 할 거면 항상 문자열이 오도록 강제를 해줘도 돼요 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있으면 그 값을 쓰되 falsy한 값이 오면 빈문자열로 가게끔 이러면 문자열로 강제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겠죠. 체크박스로 넘길 때는 마찬가지로 boolean이 항상 오는지를 확인해서 boolean이 오지 않는 경우에 boolean이 오도록 이런 조건을 잘 달아주세요 라는 얘기입니다.